로마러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. 이번에는 제3회 로마럽의 커마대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참가해주신 분들 상당히 많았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왜냐? 이때까지는 이제 참가자가 이제 13명, 12명이었다면 이번에는 참가자가 단 7명! 2주 동안 모았는데 7명! 일단은 전 참가자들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예전에 기괴한 커마 했을 때였어요. 참가하신 분들이 스펙이 어우 퍼킹 쉣. <laughs> 오랜만에 봐도 적응이 안 되는 얼굴이에요. 다음 분이 이제 3번 분이었는데 이분이 처음에는 별로인 줄 알았는데 확대하면 확대해야 정말로 아름답더라고요. <laughs> 상당히 극혐입니다. 그리고 이제 4번 분은 정말로 <laughs> 극혐이었습니다. 소주로 그냥 병나발 한 3병 불 것 같은 얼굴인데 하는 짓은 너무 앙증맞아요. <laughs> 오호호호. 자, 그리고 8번 분. 아, 8번 분이 강력했습니다. 아마 이분이 그때 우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첫 번째는 정말 실망이었어요. 여기서 <laughs> 나 이거, 아니 나는 앞에서 저걸로 이제 딱 이제 잔잔하게 기대감을 떨어뜨려 놓고 <laughs> 근엄한 표정으로 서 있으니까 아 이게 너무 온도차가 심해가지고 덕에 인기 났다고요? <laughs> 일단 이게 기괴한 커마였고요. 닮은 꼴 커마는 살짝 여러분들 눈정화 가능합니다. 얼굴이 좀 가까이서 보진 않을게요. 얘는 살짝 2m 떨어져야 될 것 같아. 2번 분, 이건 인기상이었죠. 뭔가 싶었거든요. 처음에 뭐 만든 거지 했는데 삼색 아이스크림. <laughs> 아, 이거는 아이디어상으로 되었습니다. 아, 이분도 레전드였죠. 롤 바루스 커마. 눈알이 뒤집어졌습니다. <laughs> 눈알 뒤집어진 이 싱크로율과 이제 얼굴에 가려진 이 팔자주름, 요걸 상당히 이제 나름대로 이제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셔가지고 상당히 좀 거의 1등을 찍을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 탈락하셨고요. 11번 정말로 잘 만들었어요. 톰 크루즈. 완전 닮았어요. 일단 이분이 거의 뭐 1등이라고 따놓은 당상이었지만 아이유에 제가 잠깐 눈이 멀어버려서 <laughs> 그래서 바로 이분 드렸습니다. 자, 일단은 앞서서 닮은 꼴과 기괴한 커마 그랬었고요. 제3회 로마러 닮은 꼴 꿀잼 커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로마러를 닮게 또는 채팅창에 반응이 좋게끔 재밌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기프티콘을 드릴 거예요. 치킨 기프티콘을 저번에 받은 게 있는데 그거를 나눠드릴까 합니다. 1등한테. 첫 번째 분, 솔직히 저도 좀 기대되는데 첫 번째 갑니다. 죄송, 너무 어렵네요. 하하, 첫 번째보다 지금 자신감이 결여돼 있어요. 주인장 로아가 그를 닮기에는 너무 기술력이 부족해. 아, <laughs> 아니 하나도 안 닮았잖아요. 이거는 좀 애니츠는 솔직히 말하면 좀 별로 안 닮았지 않습니까? 제가 똑같다고요?
어림없는 소리.
하나도 안 똑같습니다. 지금 하나도 안 똑같아요. 네. 자, 두 번째가 돌아왔습니다. 1분 걸렸음. 하하. 아, 이번에 너무 대충 참가하는 거 아니에요? 1분 만에 만들었다는데.
와, 가성비 레전드야. <laughs> 와, 씨, 1분 만에 어떻게 만들었어. 아, 닮지를 않았어요. 닮지를 않았습니다. 좀 닮았으면 좋았는데 좀 닮지를 않았습니다. 아쉽게도 막 해가지고 닮지를 않았어요. 하지만 채팅창의 반응이 좋기 때문에 일단 보류. 아, 3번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<laughs> 저 합성이야? <laughs> 아니, 안 닮았잖아요. 닮진 않았는데. <laughs> 정성 추천. 와, 오리를 그렸어요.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뭐야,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오리 너무 귀엽네 이거. 아, 다음 분 가도록 할게요. 4번. 재미를 포기하고 존나 닮은 꼴로 승부하겠습니다. 로마러 탈모 진행전. 탈모 진행 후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하하, 옆에 스크래치도 뭐 모발 이식을 했는지 다른 쪽에다가 머리카락을 넣어줬는지 와, 뚜껑 그냥 바람에 날아가 버렸는데. 다음에 5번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. 5번 분.
그렇게 룰렛을 돌려도 한 번도 못 본 로마러 맞박을 여기서 보내 큐.
로마러 번외. 아니 근데 짜증나는 게, 아니 왜 자꾸 다 M자가 들어가 있어요? 다음 거. 나 순간 나 왜 이렇게 잘생기게 그려줬는데? <laughs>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퍽 이 정도로 없습니다. 자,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씨. 아니 진짜 그 와중에 잘생긴 척하는 거 개극혐이야. <laughs> 와씨. 아, 일단 5번 분이었고요. 6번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부분을 따라해 주셨다고 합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아, 이제 좀 과하지 않았나 싶은데 그 대나무 장판에다가 얼굴 통째로 박고 잤나봐요. 자, 7번 분. 아, 사진을 잘못 보낸 것 같은데? 다음 분 가도록 할게요. 새낭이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채팅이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. 자, 패스. 다음 분 가도록 할게요. 오, 사진이 좀 많이 <laughs> 장난 아니야. 아니 이거 나 닮은 건 아니, 일단 닮은 건 아닌 것 같은데, 와, 일단은 이게 제목이 어릴 때 동네에 한 명쯤 있을 법한 <laughs> 커마라고 하셨거든요. 자, 일단 이분까지 하면 9분. 자, 여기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탑3에 갈 법한 커마 뽑아주세요. 여기서 우승자 뽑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가성비가 오래 살아남았어요. <laughs> 세 명 다 모아놓은 게 가관이긴 하네. 막상 뽑고 나니까 남은 게 다 M자밖에 없네. 일단은 첫 번째 가성비, 두 번째 M자 탈모 전후, 3번인 펠리컨 덕주가리. 자, 일단은 여러분 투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치열하다기보다는 와, 좀 뭔가 결과가 좀 압도적인데요? 자, 일단 결과 나왔습니다. 가성비 1번 분이 깔끔하게 우승하십니다. 우후! <laughs> 다음은 이제 뭐 원정대 꾸미기나 뭐 그런 걸로 한번 또 이제 제4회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